깐풍기다! 오늘은 깐풍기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재료 손질부터. 야채 손질부터 해줘야죠. 저는 손이 너무 커서 문재인 문제하니까 청피망 하나 홍피망 하나 다 가로 세로 1cm 정도로 조사줬습니다. 대파도 한 뿌리 정도 같이 조사주시고, 여경래 셰프님 말씀으로 깐풍기라는 게 닭고기 마늘 소스랍니다. 그러니 우리는 1 한국인 마늘 스푼, 아니 2 좀 더 넣을까요? 2.5 한국인 마늘 스푼을 넣어줍니다. 야채는 벌써 끝났고 야채와 함께 볶을 새콤달콤한 소스입니다. 물 300ml, 간장 50ml, 식초 50ml, 설탕 50ml, 굴소스 50ml를 섞어서 준비해주세요. 오늘 준비한 고기는 역시나 가성비킹 브라질산 닭정육을 준비했습니다. 가로 세로 3cm 정도로 한 입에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. 이제 고기양의 3분의 1 정도 전분가루를 넣어주시고 약간 묽은 느낌의 농도가 날 때까지 계란물을 이용해서 반죽을 입혀줍니다. 여기서 계란물을 사용하면 튀김이 부드러워진다고 하네요. 이제 튀겨줄 건데 중간중간 한 번씩 꺼내서 국뽕비트로 튀김을 쳐주며 바삭바삭하게 5분 정도 튀겨줍니다. 고추기름에 야채를 넣고 볶아주다 향이 올라오면 아까 만든 소스를 너무 많지 않게, 딱 봐도 제 건 망했죠? 저처럼 너무 많은 양을 한 번에 넣지 말고 자작하게 소스를 만들어주세요. 이제 아까 만든 튀김을 소스에 넣고 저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. 튀김은 겉바속촉과 육즙이 살아있었고 맛있었지만 소스가 싱거워서 조금 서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. 혹시나 구독 누르시고 제 영상을 따라서 만들어 드실 분이 있으시면 소스에서 물을 반으로 줄여 150ml만 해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네요. 그럼 구독과 함께 다음에 만나요.